근데 이럴 때 이제 여자분이 본인의 장점을 어필을 하신단 말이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남자들은 애초에 데이트할 수 있는 여자 없는 여자가 정해지고 나면은 잘 안 바뀌어요. 뭐 괜찮을지도 이러면 오히려 여자분들은 마음이 더 잘 변하죠, 남자에 비해서. 그래서 남자가 오히려 더 노력할 필요가 있다. 외모가 못생겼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형 말 인정해. 93년생인데 외형 때문에 조롱받아서 여촉 혐의에서 남혐하니까 근본적으로 못생긴 여자들이 눈이 높아져서 문제인 거, 요 얘기도 이제 이어서 할 거야. 대충 뭐냐면 어떤 연애 강사 여자예요. 그 여자가 연애를 못하는 남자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꼽았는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못생긴 남자들은 자기가 못생겼기 때문에 연애를 못한다고 아예 못을 박아버린다는 게 남자들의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자들은 남자를 볼 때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평가를 합니다. 지금 이것만 봐도 보세요. 남자가 여자를 볼 때 이게 좋은 거이면서도 안 좋은 건데 예뻐? 거의 끝난단 말이에요. 야, 너 소개팅 받을래? 예뻐? 거의 끝난단 말이에요. 야, 미팅 할 건데 여자들 예뻐? 거의 끝난단 말이에요. 회사에 신입 여사원이 들어왔는데 예뻐? 남자는 이게 거의 다잖아. 그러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외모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좀 과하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장단점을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를 평가할 때 외모가 너무 큰 비중을 차지해. 그렇다 보니까 본인도 투사로 내가 외모가 못나면 연애를 못할 거다라고 패배주의적인 생각을 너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은 여기만 보셔도 외모에 대한 이야기 3개 나옵니다. 11개 중에서. 하나는 얼굴은 안 창피한 정도면 좋겠다. 두 번째는 뱃살 없는 마르지 않은 몸이었으면 좋겠다. 세 번째는 175 이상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나머지 8개는 외모하고 상관이 없는 것들이잖아. 그러니까 여자들은 남자를 평가할 때 외모 외적인 것도 많이 본다는 거야. 그러면 그 연애 강사분이 뭐라 그러냐면 외모가 좀 부족해도 피부 관리를 한다든지 헤어스타일을 잘 자기한테 어울리게 한다든지 옷을 잘 입는다든지 하는 등으로 커버를 하는 게 가능하고, 외모가 좀 부족하면 지성, 인성, 성격, 유머 등등으로 다른 곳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면 되는데, 외모가 부족한 남자들은 애초에 그런 것들을 개발 발전시킬 의지가 전혀 없이 난 못생겼으니까 안 돼, 난 못생겼으니까 연애 못해 라고 그냥 본인을 확정지어 버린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큰 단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연애에 있어서 외모를 큰 비중을 두는 사람들. 반대로 연애에 있어서 외모의 비중을 남자보다 작게 가지고 있는 여자들도 큰 문제가 생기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여자분들은 자신의 가치를 남자의 평가보다 더 높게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남자들이 거울 보고 아, 나 그래도 평균 이상은 생긴 듯, 머리 감다가 아, 나 못생기진 않은 듯, 잘생긴 편인 듯, 이런 착각을 많이 하잖아요. 남자는 외모에 대한 자뻑은 여자보다 오히려 더 많은 거 맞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살 하나도 안 쪘는데 거울 보면서 아, 나 살찐 것 같아 막 이런다든지, 뾰루지 하나 났는데 밖에 못 나가겠어 막 이런 여자들 많잖아. 근데 남자들은 보통 조금 괜찮아 보이면 나 오늘 좀 멋있는데? 이런 거 된단 말이야. 근데 외모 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남자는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고, 여자들은 자신의 외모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더라도 나의 성격, 성향, 유머, 지성, 그리고 내가 가진 가치관, 그 다음에 내가 남들한테 배려심이 있다든지 하는 등등등 굉장히 다양한 자신의 장점들을 근거로 해서 나는 괜찮은 여자다라는 평가를 내려요, 스스로한테. 남자가 보기에는 그냥 못생긴 여자야. 이러니까 이 여자들이 눈이 높은 거예요. 왜? 그런 여자분들은 보통 여자보다 더 외모 외적인 걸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한테 어떤 한 인간을 평가하는데 20가지 정도 요소로 그 사람을 평가한다고 봅시다. 그러면 스스로를 평가할 때도 내가 얼굴하고 몸매는 좀 처져. 근데 나머지 18가지 부분에서 난 꽤 괜찮은 사람이야. 그럼 나는 가치가 높은 여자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그냥 얼굴도 못생겼는데 몸매도 별로네.
불가능.
여기서 이제 괴리가 저는 생긴다고 생각해요. 남자는 너무 외모만 보고 여자는 외모 외적인 걸 이유로 자신을 너무 올려쳐버리는 거. 그러니까 남자들이 보기에, 특히나 이제 레드 필 이런 거 하는 애들이 보기에는 저 여자는 전혀 매력적인 여자가 아닌데 왜 이렇게 나대지 싶은 거예요. 근데 이 여자 입장에서는 나는 되게 성격이 좋고 대인관계도 좋고 가치관도 건강하고 내 주변 친구들이 나 되게 재밌다고 하고 악기도 연주할 수 있고 영화 같은 거 볼 때 굉장히 해석을 잘해서 영화를 볼 수도 있고 독서하는 것도 좋아하고 교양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등등등 난 장점이 존나 많은 여자인 거야. 남자들 입장에서는 그 장점 다 필요 없어. 차라리 가슴이나 좀 더 커라 이런 거지. 이 둘 사이에 서로 하는 대화 방식이 너무 다른 거야. 너무 달라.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서로한테 맞춰서 바꿀 수 있어야 하죠. 왜냐하면 남자는 여자한테 잘 보여야 연애하기가 좋고 여자는 남자한테 잘 보여야 연애하기가 좋으니까. 그럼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아무리 다른 기능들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외모적인 부분에서 매력이 없다면 내가 남자들 입장에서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고 내가 그 정도의 위치구나, 내가 이 정도 티어의 인간이구나라고 자각을 하고 나서 남자를 상대를 하면은 본인 분수에 맞는 사람을 잘 만날 수 있겠죠. 쓸데없이 뭐 결정사 같은데 돈 날리고 어디 가서 글 쓰다가 얘는 지 분수도 모른다 욕이나 처먹고 이러지 않고 나이 40 될 때까지 연애 못하고 옛날에 내가 어떤 남자 만났었는데 과거만 치면서 그렇게 살진 않겠죠. 그렇게 늙어가진 않겠죠. 반대로 남자들의 경우에도 본인이 못생겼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아니 흑자일수도 결혼을 했잖아요. 만약에 외모가 너무너무 중요해서 외모가 연애나 결혼의 거의 대부분이라면 흑자헬스가 연애를 하고 결혼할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죠, 당연히 절대로. 근데 외모 외적인 부분에서도 여자들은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아시고 다른 자신의 장점을 한번 개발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어떤 여자분에게 대시를 했는데 까였어. 실망하지 마시고, 왜냐면 여자분들은 남자를 볼 때 되게 다양한 부분을 본다고 했잖아요. 사람마다도 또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이런 성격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이런 성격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곰상 몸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마른 남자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뱃살 없이 체격 큰 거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날씬했으면 좋겠고 막 이런 굉장히 다양한 걸 본단 말이에요, 여자들은. 그러니까 나를 매력적이게 보는 여자를 찾기 위해서 오히려 남자가 다양한 여자를 만나봐야 하는 겁니다.
애초에 여자도 남자를 처음 보는 건 외모에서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 뭐 너무 당연한 말을 하고 있어요. 누구나 다른 사람을 볼 때 외모를 보죠. 근데 남녀가 여기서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 남자 기준에서 여자를 봐요. 남자가 사랑에 빠지는데 몇 초 걸린다 그랬더라? 2초인가 걸린다 그랬죠? 그게 뭐예요? 사실상 가능 불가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3초 안에 사랑에 빠진다는 거는 그냥 초가능이라는 거죠. 너무 하고 싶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첫눈에 반했다는 존나 하고 싶다의 다른 말일 뿐입니다. 그냥 포장하는 거죠. 그러면 3초 안에 사랑에 빠진다는 거는 그냥 굉장히 매력적인 여자라는 거죠. 그러면 남자 기준에서 첫인상으로 여자를 딱 봤어요. 안 돼, 얘는 불가능이야. 그러면 나중에 이 여자가 성격이 되게 좋다, 되게 유머러스하다, 가치관이 건강하다, 공부를 잘하네 등등등 다른 요소들을 본다고 해서 불가능이 가능으로 변할 여지가 여자분들보다 더 적습니다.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되긴 돼요. 근데 훨씬 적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정 붙여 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오히려 불가능이었는데 가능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떤 여자를 봤는데 그냥 평범해. 그래서 안 사귀고 싶어 나 걔. 안경 뿔테 끼고 주근깨 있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근데 어느 날 얘가 자기를 꾸밀 줄 전혀 몰라서 그런데 안경이 깨져가지고 급하게 안경점 가가지고 렌즈를 사가지고 렌즈를 딱 꼈어. 안경 벗으니까 이쁜 거야. 이러면 가능해져. 아니면 그렇게 매력적인지 모르겠어. 얼굴은 그냥 평범해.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친구로 지냈는데 얘가 알고 봤더니 힘숨찐이야. 가슴이 엄청 큰 거야. 그럼 또 가능해져. 남자는 이렇게 단순해요. 근데 반대로 여자는 어떤 남자를 봤는데 외모적으로 전혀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도 나중에 얘가 굉장히 성격이 좋고 재미있고 인성이 훌륭하고 가치관이 건강하고 이런 장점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잖아? 그럼 사랑하는 게 가능합니다. 남자랑 여자는 여기에서는 차이가 진짜 큰 것 같긴 해요, 솔직히. 그래서 예전에 그 무슨 논문으로도 나온 게 있는데, 데이트를 할 때 남자가 여자를 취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반대로 더 크게 작용한다고 합니다. 술에 취했을 때 이성을 더 매력적이게 보게 되는 게 남자가 더 심하대요. 여자가 덜 심하고. 여자는 취했다고 해서 불가능인 남자가 가능해지는 게 더 작고 더 적고, 오히려 남자가 술에 취하면 불가능이었던 여잔데 가능해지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렇죠. 저도 헬스장에서 꽤 많이 본 분들인데 옷을 좀 이렇게 부하게 입고 다니는 분들이 계셔. 근데 그분들은 보통은 가슴이 어렸을 때부터 컸는데 사람들의 시선이 싫은 거야. 사춘기 때 특히. 특히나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 때까지 2차 성징이 좀 빨리 오시고 가슴이 급격하게 커지는 여성분들은 친구들이 놀리기도 하고 지나갈 때 심지어 어른들도 막 쳐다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옷이 젖는다든지 비 와서 비 맞는다든지 하면은 막 이렇게 되면은 남들이 사실 그렇게 안 봐도 자기 혼자 자격지심에 막 이렇게 되고, 이런 사춘기 때 예민했던 경험들이 쌓여서 성인이 되고 나서도 자랑스럽게 있기보다는 좀 그걸 감추고 싶어해요. 그런 분들이 되게 박시한 옷을 입으면 그냥 약간 통통 뚱뚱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랬던 여자였어. 맨날 그렇게 입고 다녔어. 근데 어느 날 얘가 옷을 조금 동탄스럽게 입었는데 미치는 거야 막. 위에는 한 70D쯤 되는 것 같고 허리는 23인치 4인치 막 이런 것 같은 거야. 이러면 남자들 눈깔이 돌아가잖아요.
인성이고 나발이고 그냥 이걸로 끝나는 거잖아. 바로 청혼하고 싶죠. 남자는 이렇게 되게 단순한 거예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도 이게 아예 없는 건 아닌데 훨씬 덜한 건 맞죠. 그럼 여자 입장에서 이게 되는 경우는 보통 뭐죠? 어떤 남자가 있는데 괜찮은 남자 같은데 이성으로 느껴지지는 않는 경우들이 많죠. 이게 남성성이 부족한 때 보통 그렇죠. 그리고 남성성이 부족한 남자들이 보통 본인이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NBA 매니아 이런 데서 좀 많이 봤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자기가 되게 예쁘게 생긴 거, 약간 여성스러운 면이 있는 게 자신의 장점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가 기억하는 분 중에 NBA 매니아에서 키보드 배틀을 엄청 하시는 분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슬슬 약간 자기의 모습을 조금씩 드러내는 거야. 오늘 뭐 카페 갔습니다 하면서 사진을 찍는데 자기 얼굴이 조금 나오게 찍는다든지 이런 거 뭔지 알죠? 그런 거부터 일단 너무 여성스러운데, 어느 날은 이제 자기가 자신이 있다고 좀 느꼈는지 길을 이렇게 걸어가는 거를 셀프 동영상으로 찍은 거를 NBA 매니아에 올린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진짜 그 송은이 씨하고 싱크로율이 한 80% 90%좀 됐어요. 남잔데. 체격이 굉장히 왜소하고 송은이 씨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고 심지어 안경도 거의 비슷한 걸 끼고 있는 거야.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봤을 때 남성적인 매력이 잘 안 보일 거 아닙니까? 근데 본인은 자신의 그런 외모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야. 왜냐면 그 사람이 썼던 글 중에 하나가 르브론 제임스보다 자기가 더 잘생겼다고, 외모적으로 더 매력적인 남자라고 그렇게 썼던 르브론 hater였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엄청 옛날인데 기억을 한단 말이야. 내가 그때는 르브론 까는 사람 있으면 쉴드 치고 그랬었거든. 저는 보통 남을 까는 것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경고 먹은 적은 없고요. 누가 르브론을 까거나 페이커를 까거나 이랬을 때 쉴드 치다가 경고 먹은 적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건 거죠. 보통 그런 남자들이 있으면 얘가 만약에 성격도 좋고 가치관도 건강하고 능력도 괜찮고 이런 친구야. 나도 막 잘 챙겨주고. 여자가 그 남자를 봤을 때 이 친구가 너무 괜찮은 친구야. 연봉도 괜찮고 직업도 좋고 다 준비돼 있어. 결혼 준비도 다 돼 있고. 근데 남자로 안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아, 좀 애매한데? 요런 관계였어. 근데 어느 날 뭔가 육체적인 활동을 할 일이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운동회 비슷한 거 그런 거 할 때도 있고 뭐잖아. 갑자기 이사님이 와가지고 턱걸이 제일 많이 한 사람 회식비 이거 준다 해가지고 했는데 그 새끼가 갑자기 턱걸이를 30개를 쳐해버리는 거야. 이때는 이제 좀 다르죠. 왜? 이 남자는 남성성을 제외한 퍼즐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 딱 한 피스가 부족했던 거죠. 그것 때문에 완성이 안 되고 있는 사람이었어. 근데 운동 능력을 보여준다든지 배 왕자가 있다든지 알고 봤더니 하체가 엄청 튼실하다든지 하는 남성성이 물씬 나는 어떤 외모적인 강점을 보이면 여자가 이제 갑자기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거죠. 이런 경우가 아닌 이상 여자는 뭔가 이 외모적인 걸로 갑자기 불꽃이 바바박 튀고 이런 경우가 남자보다는 더 적은 것 같고, 남자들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은 줄 알았는데 가슴이 크다든지 뭐 라인이 엄청 좋다든지 알고 봤더니 다리가 굉장히 예쁘다든지 아니면 피부가 엄청 좋다든지 이런 장점을 알게 됐을 때 갑자기 스파크가 팍 튀죠. 그래서 오히려 연애에 있어서 더 노력을 해야 되는 사람은 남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노력을 여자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야죠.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자라면 솔직히 말해서 남자들이 이렇게 쭈루룩 있으면 이 여자와 데이트하고 싶은 남자는 애초에 정해져 있고 이 여자분이 노력을 많이 하더라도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나는 솔로 같은 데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이번 나는 솔로 기수에서 참 안타깝게도 여자 1번 분께서 단 한 번도 단 한 명의 남자한테도 선택을 못 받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딴에 막 노력도 하시고 해. 안 돼. 단 한 표도 못 받고 있어. 근데 이럴 때 이제 여자분이 실제로 멘트 하신 건데 저 친해지면 되게 재밌어요 라든지 막 이런 본인의 장점을 어필을 하신단 말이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남자들은 애초에 데이트할 수 있는 여자 없는 여자가 정해지고 나면은 잘 안 바뀌어요. 그걸 바꾸려면 외형적인 무언가가 필요한 거예요. 뭐 헤어스타일을 바꿨는데 갑자기 되게 예뻐 보인다든지 몰랐던 몸매의 장점을 알게 된다든지 하는 것들인 거죠, 이게 바로. 근데 반대로 역으로는 많이 변화가 있죠. 외형적으로 이 남자분이 내 이상형이어가지고 초반에 초이스를 했는데 대화를 나눠보니까 안 통해? 아, 그럼 바로 탈락이에요. 다른 분하고 대화를 나눠봤는데 대화가 너무 잘 통해. 그리고 직업이 좋아. 솔직히 연봉이 높아. 뭐 괜찮을지도? 이러면 오히려 여자분들은 마음이 더 잘 변하죠, 남자에 비해서. 그래서 남자가 오히려 더 노력할 필요가 있다. 외모가 못생겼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사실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못생긴 분들 있잖아요. 근데 매력적인 분들. 유승범 배우가 못생겼다는 얘기는 아닌데 유승범 배우는 확실히 본인이 타고나게 가진 것 이상으로 매력적으로 보이는 사람은 맞잖아요. 왜냐면 스타일링이 굉장히 뛰어나시니까. 옛날에 그 뭐냐 품행제로라든지 와이키키 브라더스 이런 거 나오실 때 유승범 배우는 사실 남자로서 한 평균 혹은 평균 약간 이하 정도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죠. 근데 패션 같은 거에 이제 눈을 뜨시고 나서 자기 스타일링을 하시고 나서는 지금 나이대 대비해서 상위 한 10% 이내는 들어갈 정도로 매력적인 남자가 되었죠. 그게 이제 본인을 가꿀 줄 아는 건 거고, 외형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성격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대화하는 스킬, 유머러스함 등등등 개발시킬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여자분들은 남자한테 감사하게도 이렇게 다양한 매력적인 요소들을 봐준다는 거죠. 반면에 남자는 여자를 볼 때 굉장히 한정적으로 큼직큼직한 덩어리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막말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괜찮은 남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냥 외모를 가꾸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 외모 중에서도 쓰잘데기 없이 무슨 명품백을 산다든지 비싼 구두를 신는다든지 좋은 옷을 입는다든지 거의 쓸데없죠. 물론 뭐 이렇게 좀 잘 나가는 남자분들은 그런 거 많이 본다고 합니다. 소위 이제 그런 패션 센스 같은 것도 교양의 영역으로 본다고 하는데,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우리랑 사실 마주칠 일도 잘 없잖아. 일반적인 남자들 중에서는 저 여자가 무슨 명품백을 들었는지 저 여자가 입은 옷이 비싼 옷인지 이번 신품인지 알고 싶지조차 않아요. 심지어 관심이 아예 없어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저렴한 옷을 잘 입으시는 게 오히려 낫고, 본인의 매력적인 부분을 어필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훨씬 낫고, 차라리 명품백 살 돈으로 피부 관리를 받으시는 게 낫고, 비싼 구두 살 돈으로 차라리 미용실을 더 비싼 데 다녀서 예쁜 머리를 하시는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명품백을 들고 있는 여자면 오히려 조금 안 좋게 보일 여지가 더 있죠. 그래서 예전에 저기 뭐지, 탈코르셋 운동 같은 거 나오고 꾸밈 노동 같은 얘기 나올 때 남자들 입장에서 정말 기가 찼던 게 뭐냐면, 여자들로 하여금 큰 돈을 쓰게 만드는 것들의 대부분은 여자끼리의 경쟁 때문입니다. 남자를 위한 게 아니고. 비싼 핸드백, 비싼 구두, 남자 입장에서 그게 뭔지도 잘 모릅니다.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고윤정처럼 예쁜 여자면 크록스 신고 다녀도 아무렇지도 않고, 혜린이가 가장 매력적으로 보였을 때 크록스 신고 춤췄을 때입니다. 비싼 구두 같은 거 아예 관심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일반인 기준으로 보면 오히려 비싼 가방, 비싼 구두 신고 다니면 오히려 조금 피하게 됩니다. 아, 저 여자는 씀씀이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여자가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 비싼 뷰티 제품들 과연 남자한테 잘 보이기 위해 여러분이 산 겁니까? 아니잖아요. 여자끼리의 경쟁 때문에 산 거죠. 근데 그래놓고 꾸밈 노동이니 탈코르셋이니 하니까 남자들이 억울해했던 거고, 남자들 중에 정말 그 누구도 여러분한테 명품백 좀 들어야 예쁜 여자다, 예쁜 구두를 신어야지 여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 반대로 저딴 거 왜 사냐 하는 사람은 수도 없이 봤지만, 그러니까 괜히 여러분이 힘들게 살고 있는 모든 이유를 남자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사실 여러분이 힘들게 살고 있는 대부분의 이유는 여성끼리의 경쟁 때문입니다. 남자들도 차로 기싸움 하나요? 몰라서 물어봅니다. 기싸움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진심으로 그냥 부러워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핸드백을 내가 500짜리를 들었어. 근데 내 친구 벌이가 나보다 더 떨어지는 애야. 근데 뭔 수작을 부렸는지 모르겠는데 1000만짜리 백을 들고 온 거야, 샤넬을. 이러면은 사실 내가 그 핸드백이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백을 갖고 싶어하는 여자분들이 있잖아. 이게 바로 셈이잖아요. 시셈인 거잖아요. 근데 남자들의 경우에는 내가 아반떼를 타는데 내 친구가 이번에 G70을 뽑았어. 그러면 진짜 진심으로 와, 씨, 야, 안에 봐도 되지? 와, 씨, 야, 이거 옵션 뭐 넣었어? 야, 내가 앉아봐도 되냐? 아, 한 번만. 아, 진짜. 아, 한 번만. 와, 씨, 야, 시동 걸어봐도 되냐? 아, 씨, 야, 나 이거 잠깐만 타고 와도 되냐? 아, 씨발, 진짜 이따 한 번 빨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이건 진짜로 그냥 부러워하는 거예요. 시샘이 아니고. 이 두 가지는 너무 다른 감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과장해서 보여드리자면, 진짜 그렇다는 거 아니고 좀 과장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들이야. 갑자기 뭐 누가 브런치 좀 하재. 야, 걔가 왜 여기서 보자 그랬대? 걔 강남 나오는 거 싫어하잖아. 몰라. 그냥 지가 산다니까 맛있게 먹자. 나타났어? 에르메스, 에르메스, 둥둥둥, 에르메스, 에르메스, 둥둥둥. 3천만 원짜리 에르메스를. 그럼 여자들이 갑자기 에르메스 아니야. 너 어깨가 무거워 보인다? 이거 오빠가 결혼하는데 뭐 갖고 싶냐 그래서 그냥 진짜 장난으로 에르메스? 이랬는데 사온 거야. 아, 진짜 나 부담스러워서 갖고 다니지도 못해. 오늘 처음 들고 나왔잖아, 나. 너네 보여주려고. 아, 진짜 너무 좋겠다. 한번 봐도 돼? 어, 봐, 봐, 봐. 편하게 봐. 와, 나 에르메스 처음 봐. 아이, 뭘 처음이야. 막 그렇게 귀하진 않지, 요즘에는. 옛날 같진 않지.
예쁘긴 하네. 좋겠다. 요런 분위기잖아요. 약간 과장 좀 한 겁니다. 진짜 이렇진 않겠죠. 엄청 절친들이면 이렇게 하지 않겠죠. 그냥 과장 좀 한 겁니다. 근데 남자들 기준이에요. 아, 뭐 여기서 보라 그래. 아, 신새끼야, 이거 뭐야. 공원 왜 왔어? 뭐 배드민턴 칠 거야? 뭐야? 야, 저 M3인데? 친구가 딱 내려. 뭐야? 산 거야? M3 산 거야? 이런 씨발! 야, 빨리 와도 되지? 오, 씨발! M 퍼포먼스 눌러봐. 씨발! 야, 나 배기통에다 한번 꽂아봐도 되냐? 이거는 정말 진짜 부러워하는 거. 조금 결이 다르죠. 이거는 샘이 빠진 부러워함. 여기는 샘이 있는 부러워함. 뭔지 알지? 어디다 꼽아요? 아니, 배기통은 넓어서 괜찮아. 티 안 나. 그 뭐냐, 채널 제목 까먹었는데 그 용원게이 나오는 거기서도 누가 M3 보니까 M3 막 이러면서 와가지고 아, 야, 조용히 해. 뭐 이렇게 막 하잖아. 진짜 부러운 거지. 근데 여자들인데 자기 친구가 에르메스 메고 왔는데 에르메스 막 이렇게 하진 않잖아, 솔직히. 여자들끼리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부러워하는 경우는 사실 딱 하나밖에 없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순수하게 시샘 없이 부러워하는 거. 얘들아, 오늘 밥값은 내가 낼게. 뭐야, 이 짠순이가 웬일이래? 야, 나 그러면 샐러드 하나 더 시켜도 되지? 시켜 시켜. 뭐야, 왜 그러지? 왜냐하면 이 반지 뭐야? 다이아 3.5캐럿 프로포즈 받은 거야? 저번 주 토요일. 2년 이거 성공했네 너. 야, 네 남자친구가 너 앳된 건 알아? 이럴 때는 이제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는 거죠. 진짜 진심으로. 드라마를 너무 본 거 아니노? 그건 맞긴 해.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거 맞긴 해. 미국 드라마. 앳된 거 알아는 너무했어요. 아이, 절친이니까. 반지가 무슨 필요, 손 씻기 불편. 아, 네. 5090. 근데 5090 너무 비싸 솔직히. 선 넘은 것 같아. 그리고 SNS 같은 게 현대인들을 많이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고 하죠. 물론 행복하게 만드는 부분도 있겠지만. 형 자꾸 그런 말 하니까 없던 여염 생길라 그래. 괜찮아. 넌 어차피 여자 못 만나니까. 네가 여염을 하든 말든 바뀌는 건 없어. 너 알아서 해. 여자들도 네가 여염 하든 말든 아무 관심 없대. 보통 SNS가 남자보다 여성들이 좀 더 불행해지는데 작용을 크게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이유를 저도 당연히 생각을 해볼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얘기 나오는 것들, 지금 남자들 기준에서 뭐 현실적인 드림 카라고 불리는 M3를 사고 싶다라든지 5090 그래픽카드 사고 싶다라든지 닌자 1000cc짜리 알차 한 대 사보고 싶다 뭐 이런 다든지 이런 것들 전부 뭡니까? 나를 즐겁게 하는 거. 내가 M3 타고 맛있게 드라이브 해보고 싶다. 5090 그래픽카드로 GTA 6 해보고 싶다. 이건 전부 나를 즐겁게 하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이 갖고 싶어하는 샤넬이나 에르메스 백 같은 거, 나를 즐겁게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걸 샀을 때 스스로 즐거우시기도 하지만 그걸 메고 다른 사람한테 보여줘야 행복이 완성되는 거잖아요. 내가 어디 여행지에 가서도 그냥 혼자서도 즐거운 마음도 있기야 하시겠지만 내가 어딘가에 여행을 가서 남들이 잘 가지 않는 곳을 가고 남들이 먹지 못한 걸 먹는 거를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서 너 이거 먹어봤어? 거기 가봤어? 남들이 그걸 보고 부러워해야 내 행복이 완성되잖아요. 여기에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나라 여자들은 남의 눈을 신경을 너무 많이 써요.
그래서 요즘 MZ도 아니고 Z세대 남자들 같은 경우에 연애를 하기 싫어하는 이유, 연애에 관심 자체가 없는 이유, 하이엔드급 취미생활을 하고 싶다. 내가 자전거가 취미인데 여자친구나 와이프 눈치가 보여서 내가 충분히 연봉 5천 이상 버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전거를 2, 300만 원 정도 사는 게 마지노선이라면 여자친구나 아내가 없는 솔로인 남자는 기함급을 질러버리는 거죠. 1000만 원 넘어가는 걸. 차라리 그게 내가 더 행복한 것 같다고 느끼는 거죠. 와이프나 여자친구 눈치 보면서 게임하느니 5090 그래픽카드 사서 QD OLED 32인치 4K 모니터 사서 PC방처럼 꾸며서 옆에 조그만한 냉장고 놓고 거기에다가 레드불 놓고 프로게이머들처럼 게임하고 싶다 이건 거죠. 근데 여자들은 다르죠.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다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남자보다 더 많은 경우에 더 괜찮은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서 결혼을 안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실 그게 제일 크잖아요. 우리 솔직해집시다. 애진간한 애들이랑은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더 괜찮은 남자, 나보다 더 괜찮은 남자, 나보다 돈 많이 버는 남자, 나보다 돈이 많아서 집을 사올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를 원하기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잖아요. 두 경우는 많이 다릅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결혼을 안 하고 스스로 행복을 찾아가는 거고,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더 개이득인 결혼을 할까 재다가 시간이 지나가서 결혼을 못하는 거고, 이 두 가지는 너무 다르죠. 개인 피방 만들면 레알 남자의 발할라지. 저는 지금 여기가 일로도 쓰이지만 제 개인 피방이기도 하죠. 저는 지금 이 오른편에 플스5 프로가 있고요. 닌텐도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보는 이 모니터는 LG OLED TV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는 5K IPS 블랙 모니터 40인치 5K짜리 모니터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업무용으로 많이 쓰고요. IPS 모니터 중에 최상급입니다. 정가는 거의 200만 원쯤 하죠. 뭐 5090 살 수 있지만 안 사죠. 왜냐면 5090이 필요가 없어요. 저는 나중에 뭐 필요해지면 살 텐데 저한테 필요한 정도의 그래픽카드를 갖춘 컴퓨터 두 대가 있고요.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자유롭게 하고 있는 사람이죠. 근데 이게 지금 돈이 많이 들었냐? 아니죠. 여기 세팅해서 1,000만 원 정도 들 겁니다. 플스5 프로하고 스위치까지 다 해서. 그러면 이거 뭐 1, 2년 쓰고 마는 거 아니잖아요. 몇 년 동안 내가 물고 뜯고 씹고 맛보고 그냥 뭐 제기차기 하고 날라차기 하고 하면서 쓰는 것들이잖아요. 이거 전부 다 해서 샤넬 백 하나가 안 돼요. 샤넬 기본 백이 1,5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작은 게 1,000 정도 하고 중간 게 1,500쯤 할 거예요. 샤넬 백 하나 가격이 안 돼요. 이 게임 방이. 그리고 이 게임 방 세팅은 짧으면 4년, 길면 6년 정도 쓸 수 있죠. 그리고 갖다 버리는 거 아니고 팔면 되죠. 팔면 돈이 뭐 조금이라도 나오죠. 스위치2 나오면 당연히 사죠. 뭐 말이라고 합니까? 관세 20% 붙든 말든 그냥 사죠. 나도 50803, 5090 프리미엄 주고 사기 기분 나쁨. 5090이 사실 그리고 별로 필요가 없어요. 괜히 눈만 싸가지 없어져. 5090 사면은 너무 눈이 높아져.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것도 한 20만 원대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훨씬 비싼 스피커들도 있지만 스피커의 문제가 뭐냐면 귀가 눈보다 더 예민하거든요. 너무 귀르가즘을 느껴버리면은 이제 일반적인 소리를 들을 때 전부 긁히게 돼요. 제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100만 원이 넘어가는 고가의 스피커를 쓰면서 게임을 하잖아? 그러면 나중에 딴 데 가서 게임을 못해요. 씨발 소리 쓰레기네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항상 적당하게 한 중상타치 정도로 세팅을 해놓는 게 일단 돈적으로도 효율적이고, 십상타치로 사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리고 너무 신제품 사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중상 정도로 유지하는 게 항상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일상생활까지 포함해서. 귀가 역체감이 더 커요, 눈보다. 새우탕에 꽁치 먹방 그립습니다. 아직도 그런 거 먹어요, 저. 그래서 머시미님이 사줘가지고 좀 고급집에서 오마카세를 먹었어요. 그날 후회하잖아. 물론 너무 행복했지 그날은. 근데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내가 일부러 시험 삼아 3일쯤 지나고 나서 아내한테 오빠 오늘 초밥이랑 회 좀 먹을게. 왜? 실험해볼 게 좀 있어 하고 시켜서 먹었는데 아, 후회했어. 이 쌔바닥이 너무 높아져 버렸어. 맛이 없진 않은데 이 질감 뭐지? <laughs> 특히 문어 숙회 그것도 시켰거든요. 와이프가 좋아해서. 와이프가 문어 숙회를 먹더니 아 너무 맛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 점을 이게 그 삶기의 정도가 조금 이분하지 않은? 이렇게 돼버려. 왜냐면 그 집에서 문어를 먹었는데 존나 부드러운 거야. 어떻게 문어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지 싶게 부드러운 거야. 이게 어떻게 문어가 이렇게 되는 거지? 눈앞에서 잘라줘 문어를 이렇게 샥샥샥샥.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이제 일반적인 문어 숙회를 먹는데 마치 고무를 씹는 것 같았어. <laughs> 그래서 당분간 좀 싸구려 먹고 있고, 오늘도 그래서 제가 교촌치킨 레드콤보를 먹었거든요. 이 쌔바닥이 좀 고급져졌다 싶을 때, 물론 교촌치킨도 싼 건 아니지만 교촌 허니콤보 레드콤보를 한번 섞어서 먹잖아요. 혀가 정말 귀신같이 싸구려로 돌아옵니다. 레드콤보, 허니콤보, 그 다음에 중국집 가가지고 간짜장에다가 탕수육 요렇게 한 바퀴 싹 돌려주면은 혀가 귀신같이 싸구려로 탁 변해요. 뭔지 알죠? 맛이 너무 강렬해. 그 고급 식당 같은 데가 보통 간 같은 거를 굉장히 even하게 맞추려고 하잖아. 근데 이 패스트푸드라든지 이런 정크푸드 같은 애들은 자극적이란 말이야. 마라샹궈 막 혀를 눌러버린다든지, 교촌 레드콤보 혀를 눌러버려. 아니면은 허니콤보 이러면서 혓바닥을 막 야들야들하게 만들어버려. 이러면서 이런 거 한번 쇠바닥에다가 칠해주면은 원위치 됩니다. 피자도 마찬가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 도미노 피자에 페페로니 있잖아. 그거를 좀 좋아하는데, 아니면은 베이컨 체다 치즈 피자. 요게 제 1pick이고 2pick이 페페로니인데, 베이컨 체다 치즈 피자 그 도미노 거 먹잖아요. 그 짜고 달고 고소한 그 새끼가 혓바닥 한번 이렇게 싹 훑으면은 고급 음식이 싹 잊혀져요.
버핏 형은 저도 안 먹는다는 일식인데 햄버거는 좋아하고, 제가 또 햄버거도 버거킹에 통새우 와퍼, 그게 제 햄버거 1pick이거든요. 몇 년째 변함이 없습니다. 그 새끼가 1등에서 내려오질 않았어요. 몇 년 동안. 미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통새우 와퍼 진짜 영원히 안 없어졌으면 좋겠어. 저는 롯데리아에서는 그 밥버거 다시 부활했잖아요. 밥버거 좋아요. 그다음에 이번에 무슨 그 셰프가 만든 햄버거 있었잖아. 그거 맛있더라. 나폴리 마피아 햄버거 맛있더라. 아씨, 롯데리아 먹을까 내일? 그러니까 고급 음식점을 한 번씩 가게 되면 먹을 때 와, 이게 이런 맛이구나. 와, 향 진짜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그 익숙한 싸구려 맛은 뭔가 먹기 전부터 침이 고이고 아, 빨리 아, 내일 바로 짬뽕 한 그릇 때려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 솔직히 싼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강렬한 맛이 훨씬 더 자극적인 것 같아요. 훨씬 더 못 참는 것 같아요. 오마카세에 가고 싶어서 미치겠다는 생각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투풀 한우집 가고 싶어 미치겠다 이런 생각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근데 와, 라면 하나 때리고 싶다. 한 10,000번쯤 생각해봄. 아, 피자 먹고 싶다. 10,000번쯤 생각해봄. 아, 간짜장에다가 탕수육 먹고 싶다. 10,000번쯤 생각해봄. 훨씬 못 참는 거는 비싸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그런 음식들이죠. 솔직히. 제가 뭐 혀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